어?
뭐야 이게?
멧돼지? 멧돼지?
과연 정답일까요? 아쉽게도 정답은
<laughs> 야, 우리 미대 나온 거 맞아?
캐치드로잉은 오 대오 팀전으로 진행되는 협동 그림 게임입니다. 각 팀은 네 명의 아티스트와 한 명의 정답자로 구성되며 아티스트들은 매 문제마다 사 등분된 그림판을 랜덤으로 나눠 가지게 됩니다. 제한 시간이 끝나면 조각들은 모두 모여 다시 하나의 그림이 됩니다. 정답자는 완성된 그림을 보고 십 초 안에 정답을 맞춰야 합니다. 만약 맞추지 못했을 경우 상대팀에게 기회가 넘어가게 되며 맞출 경우 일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음, 좋다 좋다.
첫 번째 문제 드로잉 스타트.
스타트. 어, 벽이 딱 올라가네 이렇게.
삼 번. 이건 내가 그릴 게 없는데? 이게 끝. <laughs>
레드팀 먼저 공개해주세요.
네, 레드팀 가전제품.
어? 와, 이거!
됩니다.
가전제품이 근데 이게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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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전자? <laughs>
주전자 과연 정답일까요?
아, 진짜 정답이에요?
정답입니다.
와! 역시 왁굳님이야!
이거 가전제품이 맞아 이게?
왁굳님의 감을 믿으십시오.
예예예예. 예, 예.
정답입니다. 자, 다음
자, 재밌다.
신만하네.
블루팀 정답 그림 공개해주세요.
과연 블루팀은? 와! 와, 아니 개 잘 그렸는데?
정답!
예, 정답!
청소기!
블루팀 청소기 정답입니다.
음, 청소기. 아니 근데 비챤님하고 잠깐만요. 비챤님하고 아이네님은 이거 짜고 친 거 아닙니까?
그니까 너무 수상해!
어떻게 저렇게 이어지죠?
아닙니다! 대박! 어떻게 이어진 거야? <laughs>
음. 자, 두 번째 문제 드로잉 스타트.
네.
가자.
여기 봐. 검정색? 어, 또 다른 색. 노란색? 어, 뭐 노란색을 막 칠하고 있는데요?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어떡해! 어떡해! 아, 나 망했어! 어떡해!
이번에는 블루팀 먼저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블루팀 그림 공개.
음. 동물. 어?
어? 잠깐만!
호문클루스, 호문클루스.
정답은 황소
황소!
방송은 아니지.
아닙니다.
아!
어, 제가 그럼 기, 도전 있나요, 제가?
기회가 왁굳님께 넘어가게 되는데요.
저 그러면은 멧, 멧돼지?
자, 막
멧돼지?
아쉽게 염소였습니다.
아, 염소야?
이게 요!
이렇게 되면 블루팀 득점 없이 레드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음, 네.
레드팀 그림 공개.
아. 어, 이건 그냥 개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닌가? 개!
땡!
어때? 개가 아니에요?
틀렸습니다.
저 머리에 뭐지, 모히칸 같은 거?
그러면 블루팀으로
이거 멧돼지 아니면 말 같은데? 말 도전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정답은
당나귀요? <laughs> 야, 이게 어디가 당나귀야 얘들아. 우리 미대 나온 거 맞아?
아, 미안해. 당나귀가 어떻게 생겼지 기억이 안 났어.
이 분위기 이어서 드로잉 스타트.
네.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진짜 아까의 그 마늘을. 오케이 오케이.
어, 너 나 얘가 뭔지를 까먹었는데?
아, 아, 제발.
얘, 얘가 뭐였지?
한 번 더 그림 공개.
아, 이거 쉽다. 아, 근데 얼굴이 한쪽은 파일이고 한쪽은 리자드고 리자몽인데, 그리고 약간 아구몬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 뭐 셋 중에 하나인데, 에, 아구몬! 아구몬 할게요, 아구몬. 왜냐면은 저 두 번째 그림이 약간 각졌어. 파일이 같지가 않아. 그렇지!
와, 큰일 날 뻔했다.
자, 그러면 블루팀도 한번만 확인해봐야겠죠?
빨간색을 많이 쓰던데.
공개.
대박이야.
아! 정답! 이, 이름 그거 아니야? 하츄핑!
이게 하츄핑이라고?
정답입니다.
나이스!
아, 아니 보라색을 썼어.
난 그건 줄 알았는데. 그러면 하지 마세요 이거. 다 열심히 그리고 있고, 이게 색깔 펜을 이용해가지고 젠투 제일, 제일 부담스러워. <laughs> 아, 진짜.
이번 문제는 매수 문제입니다.
네.
레드팀 먼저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팀 공개.
아, 아, 당근네, 당근네. 아, 아, 예, 예, 예.
정답입니다. 그럼 이번엔 블루팀 한번 확인해볼까요? 블루팀 확인. 이게 무엇일까요?
정답! 주돈?
주돈 맞습니다.
나 세균양인 줄 알았어.
다들 맞춰버리고 마셨군요. 역시 왁타버스는 가족입니다.
네네.
자, 그러면 드로잉 스타트.
빨간색이 이번에 좀 쓰이고 있어요. 빨간색이.
아, 이거 어떡해? <laughs> 모르는데? 나 진짜 몰라 이거. 몰라. 그러니까 우리 진짜 어렵게 나왔어.
어려워지나 보다 이제 문제.
자, 레드팀 그림 공개해주세요.
레드, 레드팀 브랜드 로고? 어, 잠깐 잠깐 이거, 아, 잠깐만, 저기 로고를 그리셔야.
왁굳님 제발!
일단은 포르쉐, 페라리, 람보르기니 정도 볼 수 있는데, 근데 저 앞에가 이상한데 이게, 아, 일단은 그냥 빨간색이니까 페라리 한번 가볼까요? 페라리.
과연 페라리 정답일까요?
아, 나이스!
미쳤어!
야, 이걸 어떻게 맞췄을까요?
역시 역시 차 문제야. 어.
이 어려운 걸 왁굳님이 해냈습니다. 과연 블루팀도 맞출 수 있을까요?
아,
블루팀 그림 공개해주세요.
뭐야 이게?
어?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자, 다들 조용히 하세요.
왁구님 눈치채신 것 같은데요.
아니, 설마 그거야?
지엠오?
비엠오 아닙니다.
자, 왁파고님 빨리 오세요.
친환경 나왔다.
자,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아닙니다.
아니야?
정답은 스타벅스.
아니, 스타벅스요? 아니, 아이네님 저거 뭐예요? 파란 색깔 뭐예요, 저거?
아니, 나 음료 컵을 그려야 되는 줄 알았어. 아, 근데 나도 파란색 때문에 헷갈렸어.
잠깐만, 뭐, 뭐, 마, 문제 맞추실 분, 나와보실 분? 제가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저 왁구님이랑 바꿔볼까요, 제가?
그러자. 소피아님 너무 잘하니까. 음, 과연 왁구님의 그림 실력은?
음.
아니?
이거 뭐더라?
이거 아실까? 소피아님이? 이거 위에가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레드팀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팀 그림 공개해주세요.
아, 그래요? 왜 빨갛지?
이걸 몰라?
굿모닝 걸?
정답입니다.
굿모닝 걸?
아, 소피아님 마이너스 구십 점.
기찬이 과연 맞출 수 있을까요?
띠용 띠용 워익 워익.
띠용 띠용 워익 워익 정답입니다.
맞추셨다! 고래옷 입고 있는 거 그린 건데.
드로잉 스타트.
와우. 이거 아, 어떡해. 아, 덜 그렸는데.
아, 더 그렸어야 되는데.
양쪽에서 망했다는 소리가 나오는데요. 블루팀 그림 공개해주세요.
어, 애니?
애니!
이게 뭐야?
아, 이거 그 진로 그거네, 진로.
진로가 뭐야?
물을 붓는데.
자, 맞추셔야 됩니다.
꼬부기?
꼬부기 정답입니다.
어?
아니, 어떻게?
와, 이 정도?
일본이 어떻게 꼬부기야?
이거 색깔로 때려 맞춰야 돼.
음.
레드팀 굉장히 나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레드팀 어떤 그림 나왔을까요? 그림 확인해주세요.
어? 나 씹혔다.
안 돼.
뭔지 알겠다.
맞추셔야 됩니다.
어.
미키마우스네.
이거 진짜 미키마우스인가?
미키마우스 맞습니다. 이거 부처님께 정답이 넘어가게 되는데요.
얘야, 중성마녀란다.
아, 소피아.
이렇게 돼서 아쉽지만
예, 왜 아쉬워요? 우리가 이겼는데. 그러니까 우리 참고로 블루팀 응원하고 있었네. 어쨌든 우리 팀이 승리야.
와, 승리!
아, 너무 재밌는데 이거?
잘 만들어서 고마워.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다.
아, 간만에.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준 버거니에게 뽀뽀.
아, 왁굳님 오늘 이십 문제나 돼가지고 진행한다.
뽀뽀해야 돼.
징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내 끄다.
하면은 복이 와요.
굿, 굿.
해피 해피 해주세요. 킹아.